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리 예고해 드린 대로 이스라엘 또 팔레스타인 분쟁의 변수 중에 하나인 아브라함의 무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의 무덤은 그 창세기 23장에 나오는 것이죠. 아내 사라가 죽고 나서 막벨라 굴을 사서 그것을 아내의 무덤으로 삼았고, 그리고 자기도 죽었을 때 아들들이 이삭과 이스마엘이 아브라함을 그 막벨라 굴에 묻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이삭과 또 리브가도 거기 묻히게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아들인 야곱이 또 아내 레아와 함께 거기에 묻히게 됩니다. 지금 헤브론에 가면은 그 무덤을 상징하는 그런 또 이런 상징적인 또 건물이 서 있어요. 그 무덤 자체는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는, 그때 굴이었으니까 지하로 내려가는 건데, 이렇게 지상에다가 이렇게 관처럼 큰 상자들을 몇 개씩 놔두고 그것을 이제 가묘라고 하죠. 그 안에 이제 물론 이제 그들의 유해는 지하에 있고, 그리고 또 사실 지금 뭐 그게 남아있는 건 아니죠. 그런데 굉장히 상징적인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그 무덤이 조금 그런 이 분쟁의 변수가 되는 것이거든요. 사실 뭐 무덤이 뭐 그렇게 중요한가? 우리는 우리가 우리 자신이 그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런 성스러운 곳이 아닌가, 성소화가 아닌가, 우리 기독교인들한테는 좀 그렇게 되는데요. 이 유대인들과 또 무슬림들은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언약의 상징, 하나님의 언약의 그 후계자가 누구냐가 이 유대인들과 무슬림들 간에 이렇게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이제 성경을 믿는 사람들이니까 거기 뭐 하나님께서 이삭을 말씀하셨잖아요. 약속의 그 자손, 그 사람 이삭이잖아요. 그런데 이 무슬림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이스마엘이 그 약속의 자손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스마엘이 장자고요. 장자고, 그리고 성경에는 모리아산에서 하나님께 바쳐진 아들이 이제 이삭이라고 얘기하는데, 무슬림들은 이스마엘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서로 언약의 후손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그 성지 자체가, 아브라함의 무덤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어떤 종교적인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세력이 양보하지를 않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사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살짝 이렇게 좀 뒤로 물러서 있다고 할까요? 물론 이제 기독교 성지이기도 하지만 이 두 사람들의 그 절실함에 비하면은 조금 우리는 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사람, 이 두 세력이요. 뭐, 아유, 그러면 팔레스타인만, 무슬림들만 테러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인들도 이 성지의 관리를 놓고 무슬림 못지않게 테러도 하고 폭탄도 터뜨리고 막 그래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양편이 서로 나눠서 관리하고 있죠. 그리고 자기들끼리 약속을 해가지고 언제는 뭐 무슬림들이 들어가고 언제는 유대인들이 들어가고 그리고 또 우리 그 관광객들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도 정해져 있어요. 물론 제가 갔을 때는 조금 오래전이라서 저는 그 시간에 구애 없이 이렇게 들어갔었는데요. 그때도 굉장히 조금 이렇게 좀 위험할 때이기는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도 위험하지만은요, 항상 이렇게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버스를 타고 가다가 갑자기 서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서면서 이제 이스라엘 군인들이 타요. 이스라엘 군인들은 총을 가지고 있어요. 좀 무섭습니다. 그들은 좀 이스라엘 군인들은 그 버스비가 조금 비싸거든요, 이스라엘에. 근데 이스라엘 군인들은 그냥 공짜로 타요. 무료로 그냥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있으면은 왜 차가 멈추었나, 이 군인들 태우려고 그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죠. 저 뒤쪽에서 버스에 수상한 물건이 있다. 폭탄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 조사하고 간다. 이러면서 이제 그런 일들이 굉장히 위험한 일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 폭탄 테러의 그 희생이 되지 않도록 여기를 항상 이렇게 유엔이라든지 다른 곳에서 이렇게 막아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우리한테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되지만 그들에게는 굉장히 절실하다. 그런 걸 생각하면 이 언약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제 그래 그냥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해서 이렇게 약속하신 것이지, 그렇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이 절실함이 우리한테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유대인들과 그 무슬림들은 굉장히 첨예하게 이것을 대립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냥 이스라엘을 성지순례하면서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한 코스로 생각할 때가 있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요. 정말 이 무슬림들과 유대인들 사이에 좀 평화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스라엘의 평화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라고 이렇게 성경에서도 얘기하는데 우리도 이스라엘의 평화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아브라함이 원하는 거는 이렇게 둘이 싸우는 건 아니었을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 아들들이 이렇게 둘이서 싸우는 거를 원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첨예하게 그 후손들이 싸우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그 하나님의 언약을 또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평화를 위하여서 헤브론의 평화가 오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이렇게 기도하면서 소망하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